마이데일리 등호 박서연 기자, 그룹 빅뱅 지드래곤 측이 배우 한소희와의 열애설을 부인했다. 20일 지드래곤 소속사 갤럭시 코퍼레이션 관계자는 마이데일리의 지드래곤과 한소희 열애설과 관련해 사실이 아니다라고 밝혔다. 앞서 지난 19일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한소희 지디 너무 빼박인데라는 제목의 게시물이 올라왔다. 해당 게시물 작성자는 지드래곤과 한소희가 동일한 의자에 앉아 찍은 사진을 공개했고 각자의 계정에 Love for Life라고 적힌 담벼락 사진을 업로드했다고 이를 럽스타그램이라고 주장했다. 또한 한소희의 여동생이 지드래곤을 팔로우하고 있으며 지드래곤 역시 비계정으로 한소희의 계정을 팔로우하고 있다고 하며 열애설을 제기했다. 한편 지드래곤은 최근 신곡 파워와 Home Sweet Home, feat. 태양, 대성을 발매하고 7년 만에 컴백했다. 한소희는 차기작으로 프로젝트 Y, 가제의 배우 전종서와 함께 출연한다.